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경쾌한 목소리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요한계시록 20장 가시도록 합니다. 20장에 오시면 천년 왕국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 천년 왕국에 대해서는 여러 학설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학설을 따르느냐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공통점이 뭔가, 이것만 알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 공통점이 뭔가에 대해서 20장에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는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어떤 종교인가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저는 종교라는 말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여타의 불교나 유교나 이슬람교나 또 도교나 뭐 여러 종교가 있죠. 그런 종교는 종교가 맞습니다. 종교라는 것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그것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종교의 창시자를 또 따르는 것이 종교라고 하면 마음의 위안을 받고 그리고 삶의 어떤 지혜를 구하는 것이 종교라면, 기독교는 그런 차원이 아니죠. 기독교, 교라는 이 종교의 어떤 단어를 쓰지만, 그러나 엄밀하게 그리스도는 생명입니다. 생명. 그래서 저는 기독교는 생명이다. 종교가 아니라 생명이다 라고 천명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또 동정녀 탄생이심을 믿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의 십자가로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죽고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리고 그분의 고난의 십자가의 죽으심, 또 그분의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활하심, 그리고 재림입니다.
다시 오실 재림이죠. 자, 그럼 이 재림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 재림이 뭐냐? 재림은 다시 오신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초림이 있는 거죠. 초림. 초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얘기합니다. 네, 성육신이신 그분이 다시 오심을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가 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약속을 하셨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천년왕국을 풀어가야 돼요. 자, 오늘 천년왕국을 볼 때에 자, 20장 1절 보니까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과 옛뱀 마귀 사단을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이렇게 됐죠. 천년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와요. 그리고 3절에 더 읽어보시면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중간에 보좌들의 앉은 자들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이 앉은 자들이 누구예요? 바로 24장로들과 네 생물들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죠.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순교자들이잖아요. 예수님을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그 성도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 그의 표가 뭐죠? 바로 짐승의 표죠. 이 짐승의 표에 대해서는 여러 번 나옵니다. 20장에도 나왔고요. 그리고 지난 19장에도 20절에 보니까 19장 20절에 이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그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니까 신앙을 끝까지 지킨 자들이죠. 이긴 자들이에요. 예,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여기 또 천년이라는 말이 나오죠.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래서 이 천년의 왕국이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
두고 학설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전천년설, 하나는 후천년설, 하나는 무천년설, 이렇게 나눠져요. 그러면 전천년은 뭐고 후천년은 뭐고 무천년은 뭔자라는 거예요. 재림이 천년기보다 앞에 있으면 전천년이에요. 그러니까 천년보다 앞에 재림이 이루어져요. 그리스도의 재림이 언제 있었어요? 19장에 나왔죠. 19장 11절 이하가 그리스도의 재림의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재림이 있고 천년 왕국이 온다. 이게 바로 전천년설이에요. 이것은 성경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흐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9장, 20장, 21장, 22장 이렇게 요한계시록이 시간대 순으로 기록되어졌다라는 전제하에서 주장하는 설입니다. 그러니까 19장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일어나고 20장에서 천년왕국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예루살렘에서의 그 열매 맺는 그런 모습들이 22장에서 생명수 강 좌우에 있는 그 현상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적인 순서가 이 기록의 순서와 같다, 이런 개념에서 전천년설입니다. 그리고 또 후천년설이 있어요. 후천년설은 재림이 천년왕국 다음에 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재림이 일어난다 라는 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천년설은 뭐냐? 무천년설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그러니까 성육신하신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신 그때부터 다시 오실 재림의 기간까지가 천년왕국이다. 그러니까 천년왕국이라는 것을 어떤 현상, 지정학적인 어떤 장소적인 의미로 이해를 하는 게 아니고 심령적으로 천년왕국을 이해하는 그런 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 근거가 어디 있냐면요. 누가복음 17장 21절에 가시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고 예정하시고 우리를 소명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양자 삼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그분이 우리를 성화시켜 가시고 영화 단계로 나아가잖아요. 그런 단계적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이 현상적으로 물론 우리가 천국에 가서 새 예루살렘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영화된 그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겠지만 이 땅에서 우리의 심령 안에 속사람이 이루어지는 그 전 단계가 육신을 입고 있는 이 단계 동안에 계속적으로 이루어져 간다는 거죠. 이 신앙이 성숙되어져 가면서 그리스도의 나라, 그 그리스도의 나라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져 너희 몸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지 성전인지 알지 못하느냐, 그런 개념과 같은 거죠. 그랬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까지 이 땅에 사는 모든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에서 내적으로 성숙되어지고 성화되어져 가는 새롭게 피조물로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져 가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지라 그러잖아요. 그 자람의 그 과정이 천년 왕국이다. 그러니까 어떤 시기적인 어떤 그런 왕국이 실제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주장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설, 전천년설, 전천년설이 뭐라고 그랬어요? 재림이 먼저 이루어지고 천년이요. 그 천년 왕국 전에 재림이 이루어진다 해서 앞전자 써서 전천년설이에요. 후천년설은 천년 왕국 후에 재림이, 그 재림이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앞에 있으면 전천년, 뒤에 있으면 후천년. 재림이 전 기간이 초림부터 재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오실 때까지가 전체가 다 천년 왕국이다. 이러면 무천년설 이렇게 되는데, 이 세 가지 대표적인 학설에서 공통점, 어떠한 학설을 따르든지 그것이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론 성경의 학자들은 이렇게 저렇게 연구를 하고 또 찾아가는 것도 맞고, 목회자나 성도들이 좀 더 이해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근접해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성경이 연대기순으로 쓰여진 것도 아니고요. 또 아니면 어떻게 명확하게 천년왕국이 재림과의 관계 가운데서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신 것도 없어요. 근데 성경이 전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그리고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설에서 공통되는 내용이 뭐냐면 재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성육신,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 그죠? 확실한 거잖아요. 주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것 확실한 거예요. 3일 만에 부활하신 것 확실한 거죠. 또 그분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500여 제자들에게 보이시다가 승천하신 것도 확실한 거예요. 증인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분이 약속하신 게 뭐냐? 너희가 본대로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약속하셨거든요. 재림에 대해서. 그러면 성경을 믿는 사람이 뭐냐면은 기독교인들이에요. 기독교인들이 재림에 대해서도 전천년이냐 후천년이냐 무천년이냐 이거 따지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반드시 주님은 구원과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이다. 초림은 구원을 위해서 오신, 전적인 구원을 위해서 오신 것이라면 재림은 뭐예요? 이 육신으로 사는 동안에 정말 우리의 심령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분을 온전하게 믿는 자는 구원, 확실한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고, 그때까지 시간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 동안에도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 끝까지 강팍한 그런 사람들은 영원한 영벌 속으로 심판을 하실 거라는 거죠. 그것이 확실하다. 그럼 재림은 확실하다. 성도들 중에서도 목회자 중에서도 재림 신앙을 확신하지 못한다. 그러면 그것은 그 신앙 자체가 뿌리가 없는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아셔야 될 것은 앞에 했던 말씀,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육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 그분의 부활하심, 그리고 그분의 승천하심, 다시 오심, 재림에 대해서 이 다섯 가지는 명확하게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신앙이 있는 사람이 어디로 가느냐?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거죠. 12절에 나오잖아요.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어요. 하나의 책은 뭐겠어요? 하나의 책은 심판의 책이죠. 또 하나의 다른 책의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자, 그리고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15절에 이 둘째 사망 뭐예요? 영원한 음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요, 참 성도는 두 번 태어나고 한 번 죽습니다. 한 번 태어나는 것은 모태로부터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나는 거고요. 또 한 번 태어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영적으로 다시 거듭남이죠. 그러나 한 번 죽습니다. 두 번 태어나고 한 번 죽습니다. 육신이 한 번 죽는 거예요. 불신자는 뭐냐? 불신자는 한 번 태어나고 두 번 죽습니다. 한 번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거는 성도나 불신자나 똑같죠. 근데 불신자는 예수로 거듭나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육신으로도 죽고 영원한 영벌로도 또 한 번 죽습니다. 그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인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믿는 신앙인을 주님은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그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천년 왕국에서 영원한 다스림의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것이고 천국을 누릴 것이고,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심판 영벌에 처해서 영원히 죽지도 못하는 고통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 선택은 분명하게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저를 도와서 생명책에 기록된 의로운 그리스도의 자녀요 신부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